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마태복음과 함께 말씀 묵상 175일차입니다. 참된 권위. 오늘 본문에서는 두 권위가 등장하죠. 한 권위는 예수님과 세례자 요한의 권위로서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다른 한 권위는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로서 사람들로부터 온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참된 권위를 우선적으로 인지하고 그분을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그리스도로 영접해야 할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무리보다 못한 통찰력을 보입니다. 무리는 그분을 선지자 내지는 다윗의 자손으로 인지하고 고백하는데 그들은 이 정도의 통찰도 가지지 못하고 오히려 그분의 권위에 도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오늘날 교회 지도자들에게 강력한 경고로 다가옵니다. 목사인 저는 예수님과 그분의 가르침에 대한 영적 통찰력이 성도들보다 예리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그 가르침의 핵심에 따라 그분께로 인도해야 합니다. 그처럼 인도하지 못할 경우 그들이 아무리 영향력 있는 높은 지위에 있고 아무리 많은 능력을 행할지라도 그들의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사람들로부터 온 것으로 판명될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예수님의 경고가 귀에 쟁쟁합니다. 그날에 많은 이들이 나에게 말할 것이다. 주님, 주님, 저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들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내가 그들에게 선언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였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사랑이신 주님, 목사인 저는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권위로 교회를 목양하게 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종교 지도자로서의 권위는 철저하게 배척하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닮아 목회하는 목사와 함께 하나님 나라 부흥을 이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